네, 오늘 4월 24일 토요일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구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오기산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경수 집사의 당뇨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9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재앙이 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에 대한 그 축복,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의 축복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의 대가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재앙인데요. 그것은 가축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자, 네 번째 파리의 재앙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바로가 자기 마음을 완악하게 하죠. 그래서 보내겠다 그랬다가 보내지 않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재앙이 임합니다. 다섯 번째 재앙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십니다. 바로에게 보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 사람들을 보내지 않으면 너희에게 하나님의 손이 들에 있는 모든 가축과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과 에게 심한 돌림병이 생겨서 다 죽게 될 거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시면 눈에 띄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나를 섬길 거다. 하나님이 첫 번째 재앙, 두 번째 재앙, 세 번째 재앙, 네 번째 재앙, 다섯 번째 재앙, 그 재앙을 말씀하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꼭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나를 섬기게 하기 위해 나를 보내라. 우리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야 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들이 광야로 가서 나를 섬기게 하기 위해서 너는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오죠. 광야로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게 뭐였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그리고 이 모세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사흘 길쯤 가서 나를 섬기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계속 나를 섬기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요? 실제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불러내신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불러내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를 섬기도록 하신 게 어떤 사건인지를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어떤 거냐 하면 이런 것이었습니다. 시내산에 부르셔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는 겁니다. 언약을 맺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10계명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자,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죠. 이런 관계를 맺는 거죠. 근데 이런 관계를 맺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이라는 말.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은 어떤 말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그러면 내 말을 지킬 거다. 내 언약을 지킬 거다. 내 계명을 지킬 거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나님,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여 그의 계명을 지킨 것 같이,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 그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계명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이건 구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하나님께서 첫 번째 재앙, 물이 피가 되게 하고, 두 번째 개구리 재앙, 세 번째 이의 재앙, 모기의 재앙, 네 번째 파리의 재앙. 그 재앙을 말씀하실 때마다 똑같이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서 나를 섬기게 하라. 나를 섬기게 하라. 나를 섬기게 하라. 그 섬긴다는 말의 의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단순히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삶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셨을까요? 이 출애굽한다는 것은 마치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것과 똑같거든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을까요? 섬기게 하기 위해서. 세상을 섬기고 세상의 우상을 섬기던 우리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바꿔주시기 위해서요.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은 단순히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각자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한 사람의 개인의 어떤 삶의 모든 것이 바뀌어지는, 주인이 바뀌어지는 그걸 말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왕에게, 바로에게 말씀하시기를 내보내서 나를 섬기게 하라. 근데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재앙 때도, 두 번째 재앙 때도, 세 번째 재앙 때도, 네 번째 재앙 때도. 오늘 다섯 번째 재앙 말씀도 똑같이 말씀하시죠. 그들이 나를 섬기게 하라. 그 섬긴다는 말의 의미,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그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을 충분히 따라갈 수 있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거절하면 모든 가축이 다 죽게 될 거다. 근데 5절에 보시면, 4절에 보시면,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내 백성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기한을 말씀하십니다. 내일 이 일이 벌어질 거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물론 바로가 이것을 거부합니다. 그랬을 때 말씀 6절에 보시면 그 다음날 하나님께서 행하셨어요. 행하십니다. 그래서 애굽의 모든 가축이 다 죽습니다.
여기 보면 그렇게 되죠. 말, 나귀, 낙타, 소, 양 다 죽습니다. 다 죽이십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사람을 보내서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을 확인해 봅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가 마음을 완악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죠. 이게 다섯 번째 재앙입니다. 자, 여섯 번째 재앙을 보세요. 여섯 번째 재앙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겁니다. 여섯 번째 재앙은 각 그 악성 종기의 재앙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모세야, 너희가 들어가서 그 재를 가지고 들어가라. 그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들어가서 그것을 공중에 날려라. 바로 앞에서 날리라고 말합니다. 날리면 그러면 사람과 짐승에게 악종 종기가 생겨날 거다. 그렇게 명령하세요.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악종 종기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게 여섯 번째 재앙이거든요. 근데 다섯 번째 재앙까지는 아시겠지만 이 바로가 스스로 마음을 악하게 해요. 완악하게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까지는 그랬습니다. 근데 여섯 번째에 보시면 자, 이런 악성 종기가 생겼는데 누구까지 생겼냐 하면 그 요술사들까지 생겼어요. 그랬더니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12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는 이걸 잘못 이해를 하면 이제 이 이후에부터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했다는 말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까지는 바로가 스스로 마음을 완악하게 합니다. 그래서 약속을 했다고도 보내지 않고 막 이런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섯 번째부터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세요. 그래서 내보내고 싶은데 못 내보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막으셔서 완악하게 하셔서 내보내지 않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뉘앙스는 그런데 실제 뜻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전체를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선한 사람을 악하게 쓰시는 경우는 없어요. 악한 사람을 선하게 바꾸시는 경우는 있지만 선한 사람을 악하게 해서 괴롭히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러면 이 말의 의미가 뭐냐 하는 것이죠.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이 완악한 마음을 그냥 방치하시는 걸 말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까지 마음을 완악하게 했어요.
이제 동물들이 다 죽었습니다. 살아있는 동물에게도 막 각종 종기가 생기고 사람에게도 종기가 생겼습니다. 왜 내보내고 싶지 않겠어요? 근데 내보내고 싶은데 그 마음을 갖지를 못하는 걸 말합니다. 계속 죄를 짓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죄를 짓다가 그 죄를 그만둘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마음을 완악하기 위해서 계속 죄를 짓습니다. 계속 죄를 지으면 나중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내가 그만두고 싶은데 내가 그만 못 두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중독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중독. 각종 중독이 굉장히 많습니다. 술 중독도 있고 약물 중독도 있고 마약 중독도 있고요. 여러분, 그런데 이 중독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는요, 어느 정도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이걸 중간에 그만둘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좋으니까 사람들이 이걸 그만두지 않습니다. 계속 하는 겁니다. 계속. 그러다가 나중에는 자기의 몸이 망가지고 삶이 망가지고 막 이러면 이제 그만두고 싶어요. 그만하고 싶어요. 근데 그만 못 둬요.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죄. 중독도 마찬가지고 죄도 마찬가지고 계속 죄를 짓습니다. 죄를 즐깁니다. 처음엔 죄를 즐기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 죄로 인하여서 자기의 삶이 망가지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죄를 그만하고 싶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요, 내가 죄를 컨트롤 못해요. 그때부터는 죄가 나를 붙잡고 살아요. 그래서 나는 그만하고 싶은데 계속 죄 가운데 노예가 되어서 그 죄를 계속 짓게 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바로는 착하고 선한 사람인데 내보내고 싶은데 그 말에 순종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하셨다? 그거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이제 관성이 붙은 겁니다. 다섯 번째까지 처음부터 해서 지금 사실은 6번, 7번입니다. 6번, 7번 자기의 마음을 스스로 완악하게 하고 죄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어 보내고 싶어도 못 내보내는 죄의 종이 되었다는 의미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죄를 즐기는 단계가 있어요. 죄를 즐길 수 있는 단계가 있어요. 근데 죄를 즐기는 그 단계에서는 내가 죄를 이길 수 있고요, 죄를 그만둘 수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 단계가 지나가면, 죄를 즐기는 단계가 지나가면 그때부터는 내가 그만하고 싶어요. 내가 이 죄를 짓고 싶지가 않아요. 그게 뭐가 됐든지. 근데 그때는 죄를 그만두지 못합니다. 죄가 나를 붙잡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거기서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죄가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오늘 이 바로의 삶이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딱딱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완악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이것 하나님께서 죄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죄를 인식하고 그만두는 게 중요합니다. 죄를 끊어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데도 내가 그 죄를 즐기기 위해서 거부하고 계속 죄 가운데 사시면 나중에는 그 죄가 내 삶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삶이 다 망가집니다. 지금 이 애굽을 보십시오. 다 막 구석구석 이제는 막 나라가 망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죽고 동물들이 죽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걸 그만두지 못하는 겁니다. 마음의 완악함을 워낙 오래도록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죄를 지적하시면 그 죄를 그만둬야 됩니다. 내가 힘이 있을 때, 그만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 때, 즐길 때요. 그만두고 싶지 않을 때, 그만두고 싶지 않을 때, 즐길 때 그만둬야 됩니다. 그래야 죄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내가 죄를 충분히 즐기고 나중에 힘들고 어려워지면 그때 회개하지 안 됩니다. 제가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하나님을 섬기는 것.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복인지 모릅니다. 근데 죄에 빠져서 사는 사람들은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죄의 노예가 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의 노예되어서 죄의 종되었던 저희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죄를 즐기지 않게 하시고 죄를 끊어내는 주의 백성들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